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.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전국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보험 사고액은 일조 사천삼백오십사억 원으로 사고 건수는 육천오백구십삼 건입니다. 지난해 일 분기에 칠천구백삼십칠억 원보다 무려 팔십 퍼센트 늘어난 것입니다. 울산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한국부동산원 임대차 시장 사이렌 분석 결과 올해 일 분기 울산의 전세 보증사고는 백오십구 건이며 사고 금액은 모두 삼백육십팔억 원입니다. 지난해 일 분기 사고 건수 열일곱 건, 사고 금액 삼십육억과 비교하면 십 배가량 증가했습니다.
두 달 전쯤이었어요. 그 전세가 끝나서 이제 돈 받아야 되잖아요. 근데 그 다른 집이랑도 계약을 해놨거든요. 근데 뭐 전화도 안 되고.
이처럼 전세 보증사고가 급증하는 이유는 집값이 정점을 찍었던 지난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체결된 임대차 계약 만기 시점이 다가왔기 때문입니다. 전세금을 이용해 비트코인, 부동산 갭 투자 등 공격적인 투자를 했지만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후 경제 불황에 따른 투자 실패로 전세금을 반환할 능력을 잃은 것입니다.
어, 전세라는 게 이제 무이자 대출이잖아요. 구조적으로 전세 가격도 높았고 투자 수요는 막 들어오고 갭 투자 많이 해. 그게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제 금리 오르고 전세 가격 떨어지니까 모든 게 다 뒤엉켜버린 거죠.
상황이 이렇다 보니 전세 사기 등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에 대비하기 위해 학생 때부터 부동산 교육을 실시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.
칠십삼 퍼센트 정도가 지금 이십, 삼십 대 청소년들이거든요. 사회초년생 때부터 어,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부동산에 대한 이해와 어, 관련 법률 이런, 이런 데 대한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.
전문가들은 부동산 호황기 때 계약한 전세 매물이 여전히 많이 남아있어 올 연말까지는 보증사고 피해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울산경제신문 eTV 뉴스였습니다.
T V.